안녕하세요, 파노입니다. 미국 금융시장에는 십삼 에프 또는 일삼에프라는 투자 보고서가 존재합니다. 약 천억 원 이상의 투자 자산을 굴리는 헤지펀드 투자기관들은 매 분기 마감 이후 사십오 일 이내에 분기별 보유 주식 현황을 보고해야 한다는 규정을 반드시 준수해야 하며, 이러한 규칙을 준수하기 위해 매분기 제출하는 투자 보고서가 바로 일삼에프 투자 보고서입니다. 양호한 투자 수익률로 부와 명성을 동시에 확보한 이들 유명 헤지펀드 투자기관들의 일삼에프 보고서는 글로벌 주식 투자자들에게는 공짜 투자 족보로서 유명 투자자들의 최근 보유 주식 현황을 확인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유용한 투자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사일, 바로 어제였죠. 유명 헤지펀드들의 최근 보유 주식 현황을 확인할 수 있는 일삼에프 보고서들이 각종 투자 미디어와 유명 금융투자 웹사이트를 통해 전격 공개되었으며, 이번 시간에는 글로벌 가치 투자의 대가 워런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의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일삼에프 보고서 주요 투자 종목들에 대한 간단한 리뷰의 시간으로 마련했습니다. 다음 테이블은 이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버크셔 해서웨이 전체 포트폴리오의 구십일 점 구 퍼센트 비중을 대변하고 있는 상위 십 위권 주식들에 대한 투자 현황입니다. 현재 버크셔 해서웨이 포트폴리오 랭킹 일 위 비중을 차지하는 애플 주식 보유 현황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일 분기 초기 매수 이후 오랜 기간 워런 버핏이 가장 사랑하는 기업으로 주목받아온 애플 주식은 현재 버크셔 해서웨이 전체 주식 포트폴리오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한 것으로 분석되며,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는 애플 전체 기업 지분의 오 점 육 퍼센트를 보유한 가운데 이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투자기간 내에는 애플 주식에 대한 추가 매수 또는 부분 매도 활동 없이 지난 분기 대비 중립 자세를 그대로 유지한 것으로 집계 분석됩니다. 다음 테이블에서 관찰되듯이 상위 십 위권 주식들 대부분에 대한 중립 자세를 유지한 가운데 포트랭킹 오 위 에너지 기업 쉐브론과 포트랭킹 십 위 컴퓨터 기기 제조기업 에이치피에 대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부분 매도 전략을 통해 기존 투자 비중을 대폭 감소 결정한 것으로 집계 분석됩니다. 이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기준 버크셔 해서웨이 상위 십 위권 주식들 중 신규 매수 전략주는 단 한 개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비록 상위 십 위권에는 포함되지 않았으나 최근 워런 버핏의 신규 매수 전략이 추진된 매수 관심주들에 대해서는 잠시 후 신규 매수 현황 분석 부분에서 재방문해 볼 계획입니다.
다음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와 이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기준 버크셔 해서웨이 상위 십 위권 주식 변동 현황을 비교 정리한 테이블입니다. 빨간색 표시 부분에서와 같이 대부분의 상위 십 위권 주식들에 대한 순위 변동이 없는 가운데 포트랭킹 구 위와 십 위 간의 교체만이 이루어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지난 분기 버크셔 해서웨이 상위 십 위권 주식들의 투자 비중이 구십일 점 삼 퍼센트였다면 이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이들 상위 십 위권 주식 비중은 약 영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구십일 점 구 퍼센트 투자 비중을 대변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 분석됩니다. 그리고 애플 주식의 버크셔 해서웨이 전체 주식 포트폴리오 비중은 지난 분기에 오십일 퍼센트에서 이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오십 퍼센트로 소폭 감소했으나 여전히 워런 버핏 전체 포트 비중 절반에 해당하는 높은 투자 비중을 차지 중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기준 포트 랭킹 일 위를 고수하는 애플에 대한 워런 버핏의 변함없는 투자 사랑이 또 한 번 관찰되는 상황이겠으니 지난 이천십육 년 일 분기부터 지속적으로 애플 주식을 매수해온 버크셔 해서웨이는 현재 애플 기업 지분의 약 오 점 육 퍼센트를 보유한 대주주로 군림한 상황입니다. 이천십육 년 일 분기 애플 주식을 초기 매수할 당시에는 버크셔 해서웨이 포트 랭킹 십 위권 밖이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내 빨간색 표시 부분에서 관찰되듯이 이천십육 년 사 분기 포트 랭킹 칠 위로 처음 상위 십 위권 내 합류한 애플 주식은 이후 지난 이천십칠 년 일, 이, 삼 분기 지속적으로 포트 랭킹 삼 위 자리에 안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십칠 년 사 분기였죠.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을 기점으로 버크셔 해서웨이의 전체 포트 랭킹 일 위로 등극한 애플은 이후 이십사 개 분기 연속 버크셔 해서웨이 포트 랭킹 일 위를 고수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미 시장에 정평이 난 워런 버핏의 애플 무한사랑 투자법을 제대로 입증 중입니다. 현존하는 최고의 가치 투자가 워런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는 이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투자 기간 내 총 네 개 주식에 대한 신규 매수를 추진한 반면에 특이하게도 기존 보유 주식들 중 추가 매수를 통해 기존 투자 비중을 늘린 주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총 일곱 개 주식에 대한 부분 매도와 총 일곱 개 주식에 대한 전략 매도를 합한 총 열네 개 주식들에 대한 매도 전략을 추진함으로써 매수 활동보다는 매도 활동에 치우친 투자 면모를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버크셔 해서웨이의 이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일삼에프 보고서 기준 주요 매수, 매도 주식 현황에 대해 간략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기준 신규 매수를 통해 버크셔 해서웨이 포트폴리오 십구 대열에 합류한 네 개 기업들은 모두 미디어 종합 엔터테인먼트 업계 기업들이라는 공통분모가 관찰됩니다. 미디어 업계 기업들이라는 공통점과 함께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사업 연관성을 파악할 수 있겠으니 바로 글로벌 미디어 업계 내 워런 버핏으로 통하는 존 말론이라는 유명 사업가와의 연관성입니다. 미디어 업계 내 워런 버핏으로 통하는 존 말론은 또한 미국 최대 부동산 재벌로서 자신의 미디어 커리어를 통해 모은 자산을 미국 부동산 사재기에 재투자했으며 그 결과 현재 미국 최대 땅 부자라는 또 하나의 화려한 수식어로 표현되는 유명 사업가입니다. 존 말론이 세운 글로벌 미디어 제국 리버티 미디어 그룹은 다수의 계열사들을 보유 중이며 이들 중에는 글로벌 방송 티비 미디어 기업들에서부터 위성라디오 서비스 기업, 글로벌 최대 공연 콘서트 서비스 기업, 그리고 심지어는 미국 프로야구 스포츠 야구팀과 포뮬러원 레이싱 자동차 경주팀 지분까지 보유 중입니다. 이쯤 되면 왜 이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신규 매수한 다음의 네 개 기업들에서 모두 존 말론의 손길과 체취가 느껴지는지 그 이유를 쉽게 유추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빨간색으로 표시된 리버티 미디어 주식들은 글로벌 최대 자동차 경주 포뮬러원 리그의 트래킹 주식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초 리버티 미디어 그룹에서 트래킹 주식으로 재탄생된 리버티 라이브 주식은 현재 미국 증시 내 종목 코드 엘엘와이브이케이, 엘엘와이브이에이, 엘엘와이브이비 등 세 가지 트래킹 주식 형태로 거래되고 있으며 이들 중 의결권을 지닌 엘엘와이브이에이 주식과 의결권이 없는 엘엘와이브이케이 주식을 보유한 버크셔 해서웨이의 최근 신규 매수 현황입니다. 이번 포뮬러원 트래킹 주식 투자 지분은 사실 새롭게 신규 매수했다기보다는 오랜 기간 워런 버핏이 보유해온 또 다른 리버티 미디어 계열사였던 리버티 시리우스 XM 기업 지분 덕분에 얻게 된 투자 지분입니다. 리버티 시리우스 XM 주식 투자자들은 보유 주식수 한 주당 새롭게 탄생하는 리버티 라이브 그룹 일명 포뮬러원 트래킹 주식 영 점 이오 주를 부여받게 된 것이죠. 그리고 방금 설명했던 리버티 시리우스 XM 홀딩스와 더불어 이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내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신규 매수한 기업은 바로 시리우스 XM 홀딩스 기업입니다.
인공위성을 통해 오디오 채널 컨텐츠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리우스 XM 홀딩스에 대한 신규 매수 전략과 함께 이미 해당 기업의 트래킹 주식에 해당하는 리버티 시리우스 XM 홀딩스 종목도 함께 보유한다는 점에서 워런 버핏의 시리우스 XM 홀딩스 기업에 대한 투자 낙관론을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기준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 포트 랭킹 사십오 위를 기록한 신규 매수 주식은 미국 유명 프로야구 스포츠팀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구단 주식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미국 메이저리그 월드시리즈 우승에 빛나는 명문 야구팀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역시 리버티 미디어 그룹 소속 계열사였으나 올 여름이었던 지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지분 분사를 통한 독립기업을 선언, 현재 미국 증시 내 주식 코드 비에이티알에이, 비에이티알비, 비에이티알케이 등 세 가지 주식 클래스 형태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번 분기 내 버크셔 해서웨이 포트폴리오에 신규 진입한 비에이티알케이는 의결권이 없는 클래스 C 형태를 띠겠으며, 역시나 앞서 살펴본 포뮬러원 트래킹 주식에 대한 신규 매수와 마찬가지로 최근 리버티 미디어라는 모회사 기업에서 포뮬러원 스포츠 레이싱카 팀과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야구팀이 지분 독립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새롭게 버크셔 해서웨이 포트폴리오 새 식구가 된 시장 이벤트로 분석됩니다. 참고로 이번 버크셔 해서웨이 신규 매수 전략의 테마라 할 수 있는 트래킹 주식에 대한 간략한 설명은 다음과 같겠습니다. 트래킹 주식은 트래킹 주식을 발행하는 회사의 특정 사업부나 일부 자회사들의 실적에 연동되어 발행되는 추적 주식으로 실제 사업은 모기업 아래 운영되지만 증시에서는 독립된 하나의 주식처럼 거래됩니다. 조금 전 살펴봤던 리버티 미디어 모회사 기업과 포뮬러원 트래킹 주식에 해당하는 리버티 라이브 그룹 주식이 바로 이와 같은 형태를 띠는 것입니다. 자회사 분리상장을 통해 효율적인 자금 조달이 가능하다는 이유로 미국에서는 활발히 발행되는 트래킹 주식 형태지만 한국 주식시장에서는 아직까지는 상대적으로 덜 활발하게 거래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트래킹 주식들은 주요 증시 벤치마크 지수 및 종합 인덱스 펀드에서는 제외되는 등 투자 관련 여러가지 제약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일부 헤지펀드들 사이에서는 아무리 저평가된 주식들일지라도 헤지펀드 경영 정책에 따라 투자에 제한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은 최근 일 년간 리버티 미디어 그룹 주가 흐름을 나타낸 그래프로서 십일 퍼센트 주가 상승세를 기록 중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초 모회사였던 리버티 미디어 그룹에서 트래킹 주식으로 재탄생된 리버티 라이브 포뮬러원 트래킹 주식은 주식시장 대비 사 개월차 현재 마이너스 사 퍼센트 하락세를 기록합니다. 이번 분기 내 신규 매수 결정한 위성 라디오 서비스 기업 시리우스 XM 홀딩스는 최근 일 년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주가 하락세를 경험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MLB 프로야구팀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주가는 최근 일 년간 십오 퍼센트 주가 상승세를 달성 중입니다. 방금 살펴본 리버티 미디어 그룹에 대한 신규 매수 전략과는 대조적으로 다음은 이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기준 버크셔 해서웨이가 부분 매도를 통해 투자 비중을 감소한 총 일곱 개 기업 현황입니다. 에너지 기업 쉐브론에 대한 높은 두 자릿수 이상의 부분 매도를 통해서 기존 투자 비중을 축소하는 한편 포트랭킹 십팔 위에 속하는 글로벌 최대 전자상거래 기업 아마존에 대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 부분 매도 활동도 관찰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빨간색으로 표시된 포트랭킹 이십팔 위 기업으로서 이 기업 역시 버크셔 해서웨이 신규 매수 전략 테마라 해도 과언이 아닌 리버티 미디어 그룹에 소속된 계열사 주식입니다. 바로 세계 최고의 자동차 경주대회 포뮬러원 주식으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추진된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야구팀과의 지분 정리 과정에서 소량의 포뮬러원 지분을 부분 매도 결정했으나 여전히 포트랭킹 이십팔 위에 자리매김 중이라는 점에서 글로벌 에프원 자동차 경주 포뮬러원 기업에 대한 워런 버핏의 투자 낙관론이 유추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기준 전략 매도를 통해 투자연을 끊어버린 총 일곱 개의 주식 현황입니다. 글로벌 최대 비디오 게임 개발 기업 액티비전 블리자드에서부터 미국 최대 자동차 제조기업 제너럴 모터스, 글로벌 최대 제약기업 존슨앤존슨, 글로벌 최대 스낵 브랜드 기업 몬델리즈 인터내셔널, 글로벌 최대 생활용품 브랜드 기업 피앤지, 마지막으로 글로벌 최대 운송 서비스 기업 유피에스에 대한 소량의 투자 지분을 모두 전량 매도했습니다. 이상으로 현존하는 최고의 가치 투자가 워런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 투자기관의 최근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일삼에프 보고서 분석이었습니다. 미국 주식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번 시간에 언급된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투자하는 일부 유명 기업들에 대한 리뷰를 통해 미국 주식 투자 아이디어로 참고하셔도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감사합니다.